선생님, 질문 요, 요거는 저희 딸이 질문을 한 건데요.
예, 예. 아, 따님이?
네, 그 요즘 그 고딩 엄빠라고 티비에 방송을 해요.
예.
그게 고딩들이 이제 <laughs> 엄마 아빠가 된 거지.
아, 예.
네, 그래서 이제 저한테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 엄마는 미성년자의 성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음.
그래서 그걸 얘기를 좀 나누기는 했는데요. 이제 요게 이제 사회에 좀 약간 문제가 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댓글이 좀 많이 달리나 봐요.
예. 예.
자기는 반대하는 입장이라고 딸은.
음.
요거 요거 이제 선생님한테 한번 질문 한번 드려보고 얘기를 한번 나눠봐야 되겠다 싶어요.
고딩 뭐?
고딩 엄빠라고 방송을 하거든요.
고등학생이 이제 엄마가 됐다, 뭐 이런 뜻 됐다, 엄마 아빠가 됐다.
엄마 아빠가 된 거죠. 네네.
그러니까 이제 학생 신분인데, 어, 이제 성관계를 해가지고 쉽게 말하면은 이제 정을 나눠가지고 이제 그렇게 이제 됐다, 뭐 자녀가 나왔다 이런 말이잖아요.
네네네.
어, 학생 신분으로 이제 미성년자라 하잖아. 그렇게 하면은 도덕적으로 어, 제약이 따르지. 그죠?
음,
그 다음에 공부해야 될 그 시기잖아.
음.
공부해야 될 시기에 어, 그렇게 또 그쪽 방향으로 발달이, 몸 에너지가 더 발달돼 가지고 뭐 또 그런 결과가 나왔으면은 이제 그만큼 손해가 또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이제 어, 어, 그 귀책이 될 수는 있겠죠. 근데 미성년자니까 하면 된다, 어, 하면 안 된다. 또 미성년자 아니면 다 된다. 그러면은 미성년자와 미성년자 아닌 날짜를 딱 정해, 하루를 딱 정하잖아. 그럼 요 성인, 성인이 되는 날, 주민등록증 나와 성인이 되는 날에는 막 해도 되고, 요는 안 해도 되고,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나누면 어느 게 맞다, 어느 게 틀리다라고 딱 단도직입적으로는 얘기 못 하는 거야. 그 고등학생, 그 저 남녀 고등학생이 만나가지고 아빠 엄마가 됐다. 걔들 입장에서는 또 그게 몸이 에너지가 강해갖고 그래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그 잣대를 거기 한 방향으로 갖다 대면 이게 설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불교는 그 이, 어, 마크가 이 열십자에 그 바람개비처럼 이 날개가 이렇게 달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구가 자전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이 되도록 되어 있고, 그 우리 그 저 이 차 대전, 일 차 대전, 이 독일 이거 나치, 나치즘, 나치들 마크는 거꾸로 요래 돼가 그 날개가. 그러니까 이게 역순으로 이제 지구 방향 역순으로 도는 그 에너지가 파장이 도는 거야. 그래서 그 왜 이 마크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어, 그 다음에 이제 기독교라든지 여기 보면 그냥 열십자 이렇게 마크가 돼가 있고, 그 십자가가 그렇게 돼 있죠. 그게 상징적으로 하는 게 그 인류 탄생 에너지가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음? 어, 파장이 그렇게 나오는데, 어, 그, 이거 현재 지금 영혼들이, 어? 영혼들이 인간 육신을 입기 위해서 태어나기가 힘들어. 지금 세상에서는. 지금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낮잖아. 그러면은 태어나려고 줄 서 있는 영혼이 엄청나게 많단 말이야. 응? 지금 우리가 죽어서 좋은 곳으로 가고 또 다시 혹시 태어나면 좋은 집안에 태어나고 뭐 이런 얘기들 하잖아. 윤회를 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윤회를, 윤회 사상이 있잖아. 그죠? 그런 설명들 많이 하잖아. 윤회를 한다 하면은 윤회를 해가지고 올라가니까 아니 애를 안 놓는데 어디에 나올고 이 말이야. 어? 그러면은 축생으로 나와야 될 수도 있고, 아시고 있긴 해. 인간으로 나와야 되는데 차선책으로 축생으로 나올 수도 있고 지옥으로 또 나올 수도 있고, 그 뭐, 어? 여러 가지 또 이게, 어, 현상들이 우리가 우리 육신 갖고 살고 있는 이 현실 세계하고 그 다음에 영혼의 세계인 영적인 세계하고 이분법으로 생각하면 안 되거든요. 이게, 이게 알게 모르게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어, 연결이 다 돼 있기 때문에 뭐, 뭐 고딩 아빠 엄마 뭐 얘기하다가, 그러니까 고딩 젊은 영체가 젊은 육체 영혼 영체들이 만나가 육신 에너지가 강하잖아. 그럴 때 사춘기 때 제일 강하잖아. 그 뭐 이도령이하고 춘향이라고 보면 돼. 이도령이하고 춘향이 나이가 그때 당시 나이로 치는 거하고 똑같이 생각하면은 그래 사랑을 하는데 미성년자니까 안 돼. 이거는 저거가 그거를 키울 능력이 지금 안 되니까 안 되는 거지. 힘든 거지. 그 능력 되고 하면 뭐 못할 건 없지. 또 다른 시각으로 보면 못할 건 없지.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러면 영혼 입장에서는 그 미성년자 그 튼튼하고 육체 에너지가 아주 싱싱한 그 부정모혈로 태어나고 싶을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태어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시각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기준은 달라지는 거지. <laughs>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어, 육신 에너지는 강한데 아직 정신 에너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도 영혼이 살아가는 그하고 똑같은 거예요. 육신을 입고 살아가기 때문에 영혼이. 그러면은 영혼의 에너지가 아무리 강해도 육신적으로는 아직은 어린아이야.
어? 어린아이면은 어떻게 취급을 꿀밤 맞는 거야. 내가 아무리 하늘의 에너지를 갖고 온 사람이든 뭐, 뭐라고 해도 현지, 현재 지금 상황이 그 상황을 못 받쳐주면은 꿀밤 맞는다 이 말이야. 어? 욕도 들어물 수 있고, 응? 그 비난을 받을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 예수님도 그때 당시 수도 없이 많은 비난을 받았잖아. 그지요? 음, 부처님도, 석가모니 부처님도 그때 당시 석가모니 부처님을 비난하는 자들도 있었다 이 말이야. 하지만은 그, 그 가운데에서 꽃을 피우고 그 가운데서 진리를 설파를 하는 거거든. 그런데 어, 뭐, 뭔 얘기 하다가 그 저, 그 젊은 학생 신분으로 애를 놓고 이거는 육신을 입고 왔는데 분별을 못해가 그래 된 거지. 어, 그런 거는 이제 분별을 해가지고 방향을 설정해야 되지. 우리가 어, 사랑을 하더라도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 다음에 진로를 나는 대학교를 가고 싶다. 나는 어떤 이런 일을 하고 싶다. 그런데 그때쯤 우리가 어, 결혼을 하고 그래도 우리가 인간으로 왔으니 이 인간 법도를 좀 따라줘야 안 되나. 로마에 가면은 로마법을 따르듯이 그러면은 우리가 양가 부모님들한테 인사드리고 그래 우리가 요래요래 사귀랍니다. 그래 하니까 어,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이제 그래 하면은 제일 좋지. 근데 이제 몸이 뜨겁다 보니까 이제 먼저 저질러 붙는 거지. 그 먼저 저질렀으면은 그게 뭐 저질렀는 만큼 책임져야 되지. 그 다들 다 저질러가 결혼했잖아. 그걸 미성년, 성년 전, 성년 미, 성년이 되기 전에 저질렀다. 성년, 요때부터 성년이다 해가 저질렀다. 성년이 되고도 내가 능력이 돼가 저질, 저질렀다. 어, 능력 안 되는데 그냥 뭐 우야다 보니 저질렀다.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거지. 그게 세상살인데 뭘. 예, 그래. <laughs> 그래, 그래, 그 따님한테 정답이 없다 카더라. 야야, 정답 없다 카더라. 그게 다 업으로 쉽게 그냥 막 얼버무려가 설명하면 그 사람, 그 남자, 여자, 그, 그 미성년자라고 하는 젊은 그 혈기 업으로, 그 사람들 업으로 이루어진 거고, 거기에서 태어나는 그 영체도 그 사람들하고 그 사람 몸을 빌려서 나와야 되는 그 업장이 있으니까 그 업에 의해 갖고 또 펼쳐지는 거고, 이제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풀은 이제 슬기롭게 일이 저질러졌으면 슬기롭, 슬기롭게 풀어가면 되고, 음, 그 다음에 그 슬기롭게 풀어가는 것을 일이 발생되기 전에 풀어버리면 제일 좋고, 그걸 이제 깨친 자는 우리가요, 그 저 글 공부 많이 하고 그 저 뭐 책 공부 많이 한다고 깨치는 게 아니고 물미가 트인 자를 깨친 자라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 물미가 탁 트이거든. 물미가 탁 트이는 게 깨치는 거야. 그건 나이하고 상관이 없어. 어? 나이가 골백 살 더 먹어도 물미 안 트이면 안 트이고 어려도 물미가 탁 트이는 거야. 그걸 영통이라 하기도 하고 신통이라 하기도 하고 말을 어디다 갖다 붙이느냐에 따라서 또 그 색깔이 달라지는 거야. 스펙트럼 색깔 틀려지는 거야. 빛은 파장으로 와. 오는데 이게 색깔이 무지개 색깔 되면은 이게 쫙 퍼지는 거야. 빨주, 노초, 파남보로 퍼지는 거야. 피가 빨간색이잖아. 왜 피가 빨간색이겠어요? 우리가 지구가 용암, 용광로가 있잖아. 용광로가 뜨겁잖아. 피가 뜨겁잖아. 그래 빨간색인 거야. 안 그래? 그 다음에 저기 뭐야 물이 그 바닷물이 왜 파란색으로 되고 그, 그런 색깔이 되잖아. 그거는 왜 그렇게 했어요? 차가우니까 파란색으로 돼야지. 그러니까 수화, 물하고 불하고 수, 물, 불이 서로 쟁제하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음.
어? 불이 왕성하면 어? 물이 조금 잡아줄락하고 물이 왕성하면 또 불이 잡아줄락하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이렇게 균형 맞는 거예요. 예, 답이 됐어요. 뭐 답이 없죠. 정답이 없으니까 답 이제 정답이 없다라 하는 게 답이 됐느냐 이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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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답이 없지 뭐. 뭐 사랑하면 국경도 뛰어넘는 판에 뭐 사랑하는데 미성년도 뛰어넘는 거지 뭘 그걸 뭐, 뭐 그게 이제 결과물이 그게 나오면 그게 업이, 업이 나와본 거야.
음,
그 저 꼭 결혼식 해가지고 혼인신고 해가 살아가 아, 아 놓고 하면은 그거는 괜찮고 뭐 그 결혼식 안 하고 그러면 아 놓으면은 뭐 그렇고 그거는 하나의 형식이고 그냥 하나의 그 저 재래의식이지. 그렇지만은 인간 세상 살아가면서 그게 그 지켜야 될 예의라 하는 게 있잖아. 그 예의 범절이 있으니까 그게 필요한 거지. 그죠? 그 예의 범절 없으니까 전부 개판 오 분 전으로 막 지 주장을 내세워서 인간들이 막 하거든. 그렇게 지 주장 내세워서 막 하는 게 그게 약육강식이 된다 이 말이야. 그걸 막기 위해서 예의 범절이 필요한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예의에서 조금 이제 약간 그렇게 이제 벗어나서 하다 보니 그런 현상이 뭐 용어가 아까 뭐, 뭐라 그랬어요?
음. 아, 미성년자. 아, 고딩 엄빠.
고, 고딩 엄빠? 아, 말, <laughs> 말도 잘 지내네.
네네네. 네네. 그, 네.
고딩 엄빠가 된다. 그건 뭐 옛날에도 있었고 뭐 요새도 있었지. 옛날에는 춘향이하고 저, 저 이도령이 시절에는 그 저 고등학교가 없었잖아.
네.
그, 어? 이도령이는 과거 시험 보러 가는 게 그게 대학교 입시 시험 보러 가는 거고, 춘향이는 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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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아가지고 기다리고 있었고, 그거지. 응? 그리고 세월 가니까 춘향이가 예쁘니까 그 뭐야, 그 변사또가, 사또가 춘향이 그거 하는, 그만 변사또는 미성년자 아이끼네 그러면 해도 되는 모양이지. 그게 권력이잖아. 안 그래? <laughs> 그래, 이도령이 암행어사가 돼가 암행어사 출두하잖아. 에? <laughs> 그래, 뭐 현명하게 판단, 뭐 얘기하다 보니 뭐 제가 뭐 이 얘기 저 얘기 했습니다만은, 자, 여기까지 합시다.
네.
뭐 질문이 <laughs> 예, 좀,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예, 예, 예.
감사합니다.